안녕하세요. 헛방 달린 사주상담 이야기 백구십 번째. 오늘은 여자 사주에 남자가 많이 들어있어 이혼, 재혼수가 있다고 했다가 헛방 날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젊은 여자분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가 다른 곳 몇 군데에서 상담을 했는데 제 사주에 남자가 많이 들어있어 여러 남자와 인연이 되는 사주라 이혼도 하고 재혼도 하는 사주라고 하는데 맞는 말인지 확실히 알고 싶어 상담 왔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 사주를 뽑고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그분께 사주에 나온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사주에 물기운이 남자인데 작은 물이 사주에 나와 있는 게 두 개, 숨어 있는 게 하나 있어 제법 많이 들어있네요. 하지만 이 물들이 하나는 흙 속에서 말라 힘이 없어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하나는 나무에게 힘을 뺏겨 역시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사주의 남자인 물기운이 여럿이 있지만 하나만 건재하고 나머지는 무늬만 물이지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 여러 남자와 인연이 된다는 말은 맞지 않는 말입니다. 한 남자와 해로하는 사주팔자가 됩니다. 라고 했더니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군요. 저도 현재까지는 남편과 별탈 없이 지내는데 혹여나 제 사주가 이러니 나중에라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날까봐 확실히 제 사주를 알고 싶어서 왔는데 제 사주에 이혼 재혼수가 있는 사주는 아니군요. 확실히 알고 갑니다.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께 그분 사주의 이성운에 대해 좀 더 설명을 드린 후 상담을 마친 사이입니다. 자, 그럼 이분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다른 곳에서는 남자가 많다고 했고 저는 남자가 하나라고 했는지 사주를 풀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헛방 날린 사주가 되겠습니다. 병진년 계사월 병자일 갑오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병진년생이시면 천구백칠십육 년생이시죠. 이천이십 년 올해 마흔다섯이 되시는 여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상담 오셔가지고 다른 데서 상담을 했는데 사주에 남자가 여러 대 있어서 이혼수, 재혼수가 있는 사주라 하는데 맞느냐 상담을 왔다는 얘기죠. 저는 아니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것에서 차이가 되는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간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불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불이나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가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병화 큰 불, 월지의 사화 큰 불이 있고 시지의 오와 작은 촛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시간의 갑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진토 안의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내 편의 세력이 제법 있죠? 병화, 사화, 큰 불, 오화, 작은 불, 갑목, 큰 나무까지 나와 있는 거에 비겁과 인성이 제법 있는 사주팔자가 되다 보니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내 힘을 빼간 후에 식상, 내가 생하면서 힘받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이 되겠죠? 식상은 뭔가요? 불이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어, 흙이 되겠고, 재성은 쇠, 관성은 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지의 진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어, 월지 사화안의 무토, 그 다음에 시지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네요. 지장간, 월지, 사화안의 경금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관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월간의 계수, 작은 물, 일지의 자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연지, 진토, 지장간의 계수가 암장되어 있네요. 그러면 나와 있는 어, 상대편은 진토, 큰 흙, 광활한 대지, 계수, 자수, 작은 물 이렇게 있네요. 그렇지만 내 편의 세력이 제법 있어서 사주가 강해질 수 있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이 일지 있는 자수는 어떤가요? 나를 극한 오행이죠. 근데 나를 극한가요? 아니죠. 시간에 있는 갑목을 수생목으로 생을 해버리네요. 그리고 갑목은 나를 생하는 관인상생으로 자수는 내 편이 되다 보니까 어, 관성, 나를 극한 오행 하나가 내 편으로 넘어오면서 사주의 힘빨이 상당히 생깁니다. 그러면 상대편은 계수와 진토뿐이라 사주가 아주 강해진 사주가 됐습니다. 신강까지 봐도 되겠죠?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러면 용신은 뭔가요? 연지에 있는 진토가 되겠습니다. 절박절박한 흙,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어, 이 강한 불기운을 갖다 살금살금 설을 하고 있는 어, 억부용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수 있죠? 월간에 있는 계수는 조후용신이 되겠습니다. 조후가 너무 조열하기 때문에 물기운으로 좀 식혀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억부는 진토, 조후는 계수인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희신은 뭔가요? 희신은 어, 운에서 쇠가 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어, 사주에 흙기운을 갖다 설을 해주다 보면 이 흙기운이 쇠를 생하면서 힘이 빠다 보니까 어, 불의 기운을 갖다가 더 빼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억부 통관으로서 쇠가 와서 어, 통관을 시켜주고 힘을 빼주면 좋은 희신이 되겠습니다. 물론 흙이 와도 괜찮죠. 운에서 이 불을 살금살금 빼줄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 어, 상담 내용이 뭐였죠? 바로 사주에 다른 데서 상담해 봤는데 남자가 여럿 들어있어서 이혼수, 재혼수가 있는 사주팔자라고 들었다는 얘기죠. 자, 그런 사주인지 한번 보자고요. 자, 여자분이시니까 관성을 찾아봐야 되겠죠. 남자가 여럿이면은 관성이 여럿이어야 되니까 관성은 물이죠. 물이 월간의 계수 작은 물, 일지의 자수 작은 물, 그 다음에 진토안의 계수가 들어있네요. 제법 들어있네요. 두 개 이상이면은 관성 혼잡이라고 그러죠. 사주가 강하면서 어, 관성이 이렇게 혼잡돼 있으면 관성 혼잡이라고 그랬죠. 관성 혼잡 사주라 이렇게 되면은 사주에 남자가 많기 때문에 이혼수, 재혼수가 있는 사주를 팔자라고 그러죠. 근데 그런지 보자고요. 제가 이 사주를 가져온 이유는 사주에 있는 오행만 보고 개수만 보고 통변을 하면은 이렇게 헛방을 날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오행의 질, 오행의 힘, 이거를 잘 느껴야 제대로 된 통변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먼저 일지에 있는 자수는 어떤가요? 일지에 있는 자수는 이 관이지만은 관인상생으로 나무한테 던져져 버렸죠. 수생목으로. 그러니 나무하고 한통속이 돼버리다 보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수생목으로 큰 나무가 빨아들이니까 거의 어, 고갈돼 버리죠. 그래서 자수 하나는 어, 사라졌네요. 자, 그 다음에 진토안의 계수는 어떤가요? 진토안의 계수는 연간의 병화, 월지의 사화 큰 불이 화생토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힘을, 불들의 힘을 빼고 있으면서 화생토를 고스란히 받고 있다 보니까 진토안의 계수는 말라버렸네요. 그죠? 이 큰 불에게 화생토를 받기 때문에. 그러니 예, 물, 물의 구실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그러기 때문에 이 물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러면 월간에 있는 계수 하나 남았네요. 그러니 관이 혼잡되어 있는 것 같지만 자수는 나무에게 화해버리고, 그 다음에 진단의 계수는 이 불기운에 생을 받아가지고 흙이 말라버리다 보니까 그 안에 있는 계수는 말라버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계수 하나 남았는데 이 계수가 작은 물이지만은 상당히 저울어서 중요하고, 그리고 사와 병화가 이 물을 말려버릴 것 같은데 이 진토가 그나마 있어서 이 진토를 절벅절벅한 흙을 생하느라고 이 계수를 건들지를 않는다는 얘기요. 그래서 진토 덕분에 계수도 목숨을 좀 건져가지고 건지할 수 있었던 게, 그나마 건지할 수 있었던 게 이 진토 덕분이라는 얘기죠. 진토가 없었으면 그대로 이 열기가 계수에게 전달돼서 말라버리겠다는 얘기죠. 아무튼 그렇다 하더라도 열기는 제법 있는 사주라 이 계수가 조금 약한 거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진토가 이 불들의 힘을 좀 빼고 있어서 계수가 숨을 쉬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남자운이 그래도 괜찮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계수로만 자수, 계수, 진토 안의 계수, 어, 계수로만 이렇게 관성이 많다 보니까 자칫하면 관성의 힘이 여러 개가 있어서 관성 혼잡이 돼서 여러 남자와 인연이 됐다고 통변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오행의 질들이 다 약해져서 어, 정관 하나만 남는 그런 사주팔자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사주 속에 남자가 여러 대 있어서 이혼수, 재혼수가 있다고 어, 헛방 날린 얘기를 해봤는데요. 사주 속에 오행의 질을 잘못 파악하게 되면 이런 헛방을 날릴 수 있다는 거 꼭 머릿속에 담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